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는 명절 연휴네요. 명절 준비들 다 하셨나요? 자, 오늘 노량진에는 명절에 많이 쓰이는 해산물들이 참 많이 나왔어요. 어떤 해산물이 나왔는지 같이 구경 가시죠. 아, 그 전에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요새 지역수산 영상은 잘 안 올리고 있어요. 명절이 지나고 채널 분위기를 싹 한번 바꿔보려고 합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영상도 많이 바꿔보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장 구경 출발합니다.
나도 백대표야.
자, 오늘은 명절이고 하니까 동태포 사는 곳을 먼저 왔습니다. 저는 항상 군산수산에 와서 이 동태포를 구매를 하는데요. 이번에는 키로당 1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저희 집은 이 녀석을 통으로 전을 만들기 때문에 통으로 샀어요. 근데 이곳의 장점이 뭐냐면 칼로 직접 다 썰기 때문에 그 집의 특성에 맞게 썰어 주신다는 거예요. 작게도 썰고 크게도 썰고 아주 메리트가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동태알과 곤이라고 부르는 동태 정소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요. 이 주변에 동태포를 판매하는 점포들이 몇 개 있어요. 올해 동태포는 이쪽에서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냉동 55 군산수산이었습니다. 자, 이제 도매시장 쪽으로 다시 넘어와서 C14 기둥 앞에 있는 태웅수산입니다. 이곳은 목포산 참홍어를 전문으로 파는 매장이에요. 전라도 쪽에서는 이 참홍어를 제상에 많이 올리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큰 사이즈들은 키로당 10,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좀 작은 녀석들은 한 마리에 2만원, 25,000원 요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참홍어 같은 경우는 먼바다에 있다가 가을에 서해로 몰려와서 겨울에 짝짓기를 합니다. 그리고 알을 낳죠. 생물학적 제철보다는 많이 잡히는 제철이라고 볼 수 있는 녀석들이에요. 참홍어가 필요하신 분들은 C14 기둥 태웅수산으로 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이동하는 중에 시장을 한번 쑥 훑어봤는데요. 오늘 홍게가 많이 풀렸더라고요. 사이즈에 따라 가격대는 조금 다른데 4마리 한 박스에 3만원 정도에 판매되는 물량들이 많았습니다. 이거는 좀 뽑기운이 있어야 돼요. 큰 기대 안하고 그냥 드시면 충분히 값어치 할 거라고 보입니다. 자, 그리고 꼼치도 이렇게 보이고 있었어요. 두 마리에 28,000원 달라고 하시는데 아직까지는 알이 들어있는 녀석들이 있을 겁니다. 저도 요거 두 마리 샀어요. 꾸덕하게 말려서 꼼치국 끓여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떤 맛이 나는지는 다음 주에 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D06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기입니다. 이곳은 매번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시는 거 아시죠? 이제 영남아기 사장님 목소리 안 들으면 뭔가 서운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영남입니다. 명절인데 명절 앞두고 물건들이 많이 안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제 병어도 냉동병어를 팔게 됐어요. 자, 요거는 38,000원 드리고요.
횟감병어 10마리짜리는 25,000원, 8마리짜리는 30,000원. 자, 요거는 통영 자연산 꽃게, 요거는 40,000원. 자, 식혜가자미라고도 하고 식혜도 해 먹을 수 있고 횟감으로도 먹을 수 있고 튀겨도 먹을 수 있는 가자미 20마리에 13,000원. 자, 자연산 농어. 지금 중국산 대구 먹는 거보다 저 생각에는 자연산 농어를 드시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농어를 선택을 했고 3마리에 2만 원, 1마리에 10,000원씩 하고요. 자, 이것도 이제 삼천포 건데 15,000원 뼈채 썰어 먹는 횟감. 자, 통영 생물 중불이에요. 장사가 얼마나 안 되면은 굴값도 그냥 10,000원짜리 올라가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10,000원이네요. 자, 파주 냉동, 아니 저기 뭐야, 페루 냉동새우 2kg짜리예요. 25,000원 드리고요. 자, 서해 생물하고예요. 이게 이렇게 조그만 게 15,000원. 자, 요게 20,000원.
비싸네.
자, 예. 와구가 안 올라. 자, 이거 요번에 인기가 너무 짱이다 보니까 이 부세 보리굴비가 안 나갔어. 이게 6만 원을 팔아야 제가 좀 마진이 있는데 그냥 6만 원짜리로 55,000원. 말르기가 80% 이상 말랐어요. 그리고 요거는 백조기 굴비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요거 3만 원이요. 자, 이건 14마리짜리. 요거는 25,000원. 집에서 막 먹기 좋고 흰살 생선이라 애기들 이유식도 좋고 어르신들 그냥 삼삼하게 거드셔도 좋고. 요거는 20마리 2만 원이고요. 참조기 굴비라고 요거는 파란 띠가 있고 분홍띠가 있는데 분홍띠는 진짜 먹을 게 없어. 요거 15,000원 20마리. 요거 백조기 굴비라고 요거는 거먹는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조림이나 탕도 끓여서 잡숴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자, 요거는 제가 국산 민어가 이제 다 떨어지고 이건 이제 수입이에요. 10마리에 25,000원 드려요. 인도 겁니다. 이것도 맛있어요.
인도 참 다양한 지역에서 올라오네.
예. 네, 요거 갈치. 아, 가격이 너무 비싸서 큰 게 손을 못 댔네. 그래서 요거는 25,000원 10마리. 자, 요거는 50,000원 10마리. 요거는 3.5다마. 아, 예.
네,
영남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예, 명절도 며칠 안 남았으니 많이들 나오셔서 구매 많이 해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이번에는 패류 점포들 한번 싹 훑어볼게요. D라인 기둥 앞쪽에 있는 점포들이 패류 점포들이에요. 자, 통영산 깡구리 보이는데 요새 가격이 아주 저렴하죠. 2kg 한 봉에 한 2만원 정도면 구매가 가능하고요. 미더덕도 보이고 산낙지도 보이고 있네요. 생매생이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그 밑에 자연산 대하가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대하는 뭐 이제 1년 내내 나오나요? 사이즈에 따라 가격대가 다른데 큰 녀석들은 한 마리에 한 3, 4천원 해요. 우리나라 어디에서 잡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꾸준히 나오는 거 보니까 바다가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자, 그리고 꼬막도 보이고 있는데 중국산이 있네요. 외형상으로 봤을 때 거의 차이가 없어요. 잘 보고 사셔야 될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요새 제철인 해삼도 보이고 미더덕, 돌멍게도 보이고 있네요. 석화가 보이고 있는데 이 녀석들은 10kg 한 박스에 2만원 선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특징적인 게 새조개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이 녀석들은 깐 새조개죠. 한 400-500g 정도 담아놓고 판매를 하고 있는데 가격은 제가 못 물어봤어요. 이쪽에 가격을 잘 안 알려주는 사장님들이 많아요. 서해 쪽에는 본격적으로 새조개를 판매를 하고 있어요. 노량진에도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있는 새조개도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5kg 한 박스가 13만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소매점 쪽으로 가면 키로당 3만원, 32,000원 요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뭐 페루 점포들은 뭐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특별한 건 없었지만 새조개가 본격적으로 나오고 있다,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될 듯 하네요. 자, 이곳은 C9기둥 앞에 있는 우원유통이에요. 젊으신 사장님과 어머님께서 운영하시는 점포죠. 자, 먼저 보이는 게 일본산 방어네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12,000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런 녀석으로도 회를 떠먹었죠. 근데 지금은 뭐 안 그렇죠. 선어 일본산 참돔 같은 경우는 키로당 14,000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도미솥밥이 갑자기 확 땡기네요. 자, 그리고 지금 제철인 참숭어라고 부르는 가숭어입니다. 자, 이 녀석들은 키로당 6,000원에 파는데 삐실삐실한 녀석들이에요. 대지수산이나 오복상회처럼 활어를 전문으로 파는 점포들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판매되는 물건이죠. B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수조에 넣어놓으면 곤방 죽을 녀석들이죠. 그냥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깊게 들어가지는 마시고요. 자, 이 녀석들은 갑오징어예요. 12마리가 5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명절 지나면 좀 더 활발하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깊은골 물레고등입니다. 요거 한 박스가 37,000원인데 지금 제일 비쌀 때인 것 같아요. 자, 이 녀석들은 횟감이 가능한 조그만 병어들이에요. 사이즈별로 2만원짜리가 있었고요. 25,000원짜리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원유통에도 홍게를 이렇게 들여놓으셨네요. 이 녀석들은 오늘 박스에 25,000원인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크게 기대 안하고 드시면은 가성비적으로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무슨 가자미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 녀석들은 5마리 한 박스가 22,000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그 옆쪽에 떡전어 보이시죠? 다 자란 전어예요. 이거 한 박스에 13,000원인데요. 당연히 횟감은 안되고 구워 먹으면 맛있겠죠. 기름가자미는 한 박스에 15,000원이고 간재미라고 부르는 홍어는 10마리 한 박스에 20,000원입니다.
자, 이곳은 C9기동 반대편에 있는 초이스 수산입니다. 이곳은 현장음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장님이 말씀해 주세요.
요거 85,000원. 냉동.
냉동오징어 85,000원, 22.
예. 예. 홍게는 3만원.
홍게는 3만원.
살아있는 거?
아직까지 다 살아있는 거.
예. 문어는 키로에 4만원.
키로에 4만원.
예.
이게 몇 킬로나 나가요?
거기 옆에 써있어. 2.2부터 2.2부터 2.3, 2.2, 1.8.
2.2. 다리가 하나씩 없네. 다랑어
다랑어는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씩.
참치 횟감 한 마리 남았습니다. 이거.
예.
키로에 19,000원. 얼마예요? 키로에 19,000원. 키로에 19,000원.
갈치
갈치는 이런 거 3만원 마리. 한 마리에 네 마리 12만원.
4마리 12만원,
예, 요거는 네 마리 17만원. 다섯 마리 19만원.
17만원, 19만원,
두 마리 10만원. 아니, 두 마리 8만원.
2마리 8만원.
요런 거는 10마리 14만원.
예. 이게 몇 담아예요?
450g.
450g.
요런 거 다섯 마리짜리는 19만원.
19만원.
5미 5kg.
오미 5kg, 3이 5kg, 9만원.
예, 요거는 3미 5kg. 이런 거는 19만원. 예, 그거까지. 3미 5kg도 19만원. 3미 5kg 아직 안 끊어놓은 거.
아.
예. 세 마리짜리 내가 끊어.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예.
자, 이곳은 C8 기둥 앞에 있는 전국수산입니다. 전국수산도 백조기 보구치로 만든 굴비를 판매하고 있고요.
아,
중국산 부세조기도 판매를 하고 있는데 자연산 대하를 이렇게 판매하고 있었어요.
어머니 대하가 얼마예요?
20마리씩 담아놨는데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사이즈는 완전히 큰 건 아니었는데 먹을만 하겠어요.
하나에 2만원씩.
가격도 저렴한 편에 속하고요.
이게
한 마리 1,000원이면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떻게 몇 마리씩 담아놓은 거래?
자, 이 녀석들은 돌가자미에요.
방어가
알을 산란을 하고 배가 홀쭉해진 거 보이시죠? 세 마리 한 박스가 2만원인데 조림이나 구이나 그런 거 해먹기에는 문제 없어 보입니다.
방어 아니네.
이것 또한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을 것 같아요.
돌가자미요.
자, 전국수산도 떡전어를 들여놓으셨는데 15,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어요.
전어, 떡전어래.
오늘 전어가 이곳저곳 많이 보였습니다.
15,000원.
자, 이 녀석들은 국내산 양식 강도다리죠. 6마리 한 박스가 15,000원인데 이건 역시 졸여 먹거나 구워 먹으면 맛있어요.
양도다리.
자, 이 녀석들은 준치인데 딱 봐도 횟감은 안 되겠죠? 그럼 뭐 해먹나? 가시가 많아서 뭘 해먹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녀석들은 대구인데 중국산이에요. 국내산은 지금 금어기여서 못 잡죠? 박스에 18,000원이었고요. 북쪽 분홍새우죠? 단새우 박스에 5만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병어는 사이즈별로 박스당 38,000원부터 2만원까지 판매가 되고 있었습니다.
38,000원.
자, 그리고 제싸게 많이 올라가는
어머니 민어는 어때요?
아, 민어 싸네요, 세 마리 2만 원.
생선 중에 하나가 민어죠. 3마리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명절이 코앞이라서 그런지 가격은
예.
안 산 것 같은데.
조금 높은 선에서 판매가 되고 있네요.
<laughs> 안 산 것 같아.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 돌아다녀 봤습니다. 명절들 잘 보내시고요.
갑오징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확 달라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한 마리 5,000원.
자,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요리 와, 요리 와.